김장 뭐 어렵게 할 필요 있어? 쉽게 쉽게 아주 간단하게 바로 버무리기만 하면 되는, 바로 무치기만 하면 되는 농협 맛선에서 출시한 김장 키트.
오. 그냥 버무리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렇지. 이 상태로 버무리기만 하면 된다 이거야. 아무것도 할 필요 없어. 어? 얘들아 나와.
네.
준비됐습니까?
네. 네.
오케이. 무, 국내산, 고춧가루, 멸치젓, 마늘, 양념간, 대파, 건고추, 설탕, 쪽파, 생강 다 국산이야. 어, 좋은데? 양념 여기다.
우와.
좋아. 우와.
와, 맛있겠다.
양념이 중요해. 양념이. 김치의 생명보다 양념이다.
양념.
한번 찍어 먹어봐. 어때? 그래? 오, 맛있네. 오, 매콤 짭짤. 자, 원이로 왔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도 묻혀.
아이, 그게 뭡니까? 그냥, 그냥 묻혀, 그냥 이렇게. 아, 묻혀. 에이.
아니 오빠, 안에 골고루 해야 되는 거야.
왜? 아, 그래? 아니, 이렇게 김장하니까 할만하다.
진짜.
이거 준비하는 게 뭐, 엄청 오래 걸리지만.
그게 일이지.
그러니까 준비가 이게 준비가.
이건 일도 아니야.
그냥 묻히기만 하면 끝이야.
그러니까.
이제는 쉽게 쉽게 하자, 쉽게 쉽게.
그치?
응. 이렇게 해서 육만 원대, 육만 원대. 나는, 난 하나 다 했어.
아니, 안에 봐봐.
어, 안에 다 했잖아.
어, 이런 거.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진짜.
아, 맛있다. 음.
나도 좀 해서 줘.
어, 저 먹을래?
줄게, 이거 줄게.
응. 응.
맛있어?
이거 줘볼까?
음.
맛있네.
음, 맛있어?
응, 여보. 거기 좋아. 오, 잘하는데.
네가 손이 빨라.
오, 좋아, 좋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 저기 좋아. 그거야, 그거. 오. 와우. 진짜 간단한데?
응.
맛있어.
맛있어? 아, 그거 먹었잖아.
끝.
김장 끝. 끝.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리가 만든 김치 맛 어때?
아, 음.
음.
음, 진짜 맛있다. 와.
음.
야, 김치 예술인데?
이거 전라도 맛 김치야.
음.